반갑습니다. 죽쌀입니다. 오늘은 혼자 집에 있어서 너무 심심해갖고 저기 밀양댐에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. 좋은 공기도 마시고 해볼라고 목적지를 거기로 정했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살살! 바이크를 거의 2주 만에 타는 것 같네요. 너무 탈 시간이 없습니다. 하지만 오랜만에 타도 역시 재미는 있군요. 근데 날이 너무 덥습니다. 진짜로. 아, 숨이 안 쉬집니다. 숨이. 간만에 타니까 니그립도 잘 안 되네요. 오늘은 유유자적 스타일로 한번 타보겠습니다. 날도 덥고 차도 많고 살랑살랑 살랑살랑 한가 보입시다. 뒤에 경찰이 따라오니까 재밌게 타지 못하겠네, 이상하게. 신호란 신호는 다 걸리고 오늘 영 아니네. 어허. 웅녀가 없으니까 말을 많이 안 하게 되네요. 이 대화 상대가 있어야지 나도 말을 많이 하는데 상대가 없어요. 혼자 말하기도 좀 그렇고. 아직 웅녀는 허리가 아파갖고 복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아마도 엄청 더울 때 복귀할 겁니다. 오호이, 땅이 미끄럽습니다. 아야, 아야, 아야. 가자! 오, 뭐 보였노? 불나나? 무슨 일이지?
뭐고 이거? 커피도 한잔 먹고 싶은데 이 밀양댐 안 좋은 점이 커피 물 데가 없습니다. 사갈라카에 뭐 가방도 없고 백팩을 하나 사든가 해야지. 땅도 안 좋고요. 내려오면서 먹을 데도 없네요. 아무것도 보니까 요 하나 있네. 커피 사랑. 감사합니다. 푸르다 푸르. 공기는 아직 모르겠네. 시선만 끝까지 봐도 이런 코너는 그냥 가죠. 간만에 타니까 750도 살짝 무리해줘야겠습니다. 아, 시원해. 산 위에는 시원해요. 파릇파릇하이. 쉬기 전에, 쉬기 전에. 어디서 이리 바람 소리가 들리노? 바람도 시원하고 바람 때문에 눈도 말라 비틀어지는 것 같고. 자, 이제 가볼까요? 밀양댐 입구입니다. 예, 자세를 잡고 조심히 한번 타봅시다. 와, 역시 경치 보이시 시기 줍니다. 얘는. 여기가 꼭대기입니다. 하지만 저는 여기 들리지 않고 바로 밀양댐으로 가겠습니다. 보세요, 저 경치. 나무 때문에 하나도 안 비네.
와, 그늘 하나 없는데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도착했습니다. 밀양댐. 여전히 똑같군요. 바뀐 거 하나 없이.